공지를 하도 유형 팁이라 가지고 메인 공지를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직 안 돼.
음, 다 깨진 걸로 취급하지는 않아요. 다 깨진 걸로 취급되지 않고요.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중에 정말 죄송하지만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추천 버튼은 하, 오른쪽 하단에 엄지마크고요. 모바일 유저시면 오른쪽 상단에 엄지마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안 돼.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제 셰프를 뽑으면 어떻게든 뽑으면 어떻게든 뽑으면 셰프만 뽑으면 어떻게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셰프만 뽑으면 일단은 운수 제작으로 전부 다 때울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제 그 시간적 이득을 얻을 수 있고요.
아직 안 돼.
그리고 이렇게 세팅 이제 괴멸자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없으면 태수가 없으면 괴멸자로 가시고요.
준비되지 않았어.
괴멸자로 갈 때 그 괴멸자로 간 때 이제 괴멸자로 가가지고 이제 아이템을 어느 정도 파밍을 하신 다음에 파밍을 가신 다음에 이제 아즈가 뜨면은 아즈가 뜨면 이제 약간씩 얘기가 틀려져요. 아즈가 있으면은 아즈가 뜨면 이제 태수가 있고 아즈가 있고 둘 다 있잖아요. 뭐 괴멸자도 괴멸자는 근데 별론데 감생해보니까 잠시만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스킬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스킬은 신념이 진원을 뺐어요. 진격타 때문에.
아직 안 돼.
진격타를 통해서 위치 고정을 위해서 신, 진격타 때문에 뺐고요. 이걸 뭐 진격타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뭐 신념의 진원 넣어도 되지만 몹들한테 이제 그 갇혔을 때 빠져나오기가 힘들다 보니까 갇혔을 때를 대비해서 진격타를 넣는 게 좋고요. 그 계속적으로 이제 위치 고정하는 것도 진격타의 원칙에 좋다 보니까 같이 진격타 써주시는 게 좋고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스킬을 이렇게 쓰고 있고요. 뭐 스킬은 거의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똑같아요. 거의. 해탈을 통해서 이제 그 떨어지는 강인함을 지금 해탈을 통해서 떨어지는 강인함을 지금 충족시키고 있고요.
기다리지.
스탯은 이렇고요. 스탯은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스탯은 이거 말고 오길드 버전으로 말고
아직 안 돼.
이왕 하는 거 그냥 뭐 스탯 오길드 버전도 하나 날려 보여드릴까?
준비되지 않았어.
이렇게 찍고
아직 안 돼.
음 육십칠 퍼센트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육십칠 퍼센트 딱히 나쁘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방송국에 저 뭐지 아이템 하나하나씩 세, 천천히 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스샷을 좀 잠깐 저장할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그 태수로 가는 거, 태수로 가는 빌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요거 유월 오늘 십칠일이죠?
밖에 나갔, 그 뭐지? 밖에서 나갔다 오면 이렇게 그, 그 뭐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거 그 넘버라키는 풀리고요. 다시 이제 넘버라키를 다시 이렇게 써줘야 하고요.
조금만 기다리자.
자, 이제, 이제부터 오길드 버전은 끝났고요. 오, 오길드 버전은 말고 이제 오길 이제 테 이제 그 아즈를 먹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약간 세팅을 세팅을 좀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이제 여유가 생기는데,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오길드를 일단 뺍니다. 오길드를 빼고요. 오길드가 빼먹어 이제 그 아즈가 들어오죠. 아즈가 들어오면 태수를 버리는 것보다는 보른을 빼는 게 좋고요. 이렇게 보른을 빼고요. 잠시만요. 제가 헷갈려가지고 음, 참고로 좀 박아놔야겠다.
아직 안
오길드를 가시고요. 태수하고 이제 그 괴멸자가 있으면 괴멸자 쓰는 거, 괴멸자면 근데 잘 보른이 좋은데 뭐 갑옷 쓸 거 없으니까 어차피 이런 거 있어요. 만약에 태수가 없으면 괴멸자를 가고요. 아니, 그, 그 태수가 없으면 태수가 없으면 그 골 태수에 붙어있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골드 찬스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였는 팔십 퍼센트까지 붙는 골드 찬스 있지 않습니까? 보조 속성에 적에게 주는, 아, 적에게 얻는 그맛 팔십 퍼센트까지.
아직 안
만약에 태수가 없으면 그 골드 앵벌도 겸해서 보른의 성난진원으로 가시고요. 이렇게 보른의 성난진원으로 가시면 이제 갑옷이 할랑이죠. 그럼 여기서 갑옷을 뭘 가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갑옷을 뭘 가냐? 뭐 오길드, 뭐 그냥 무난하게 그냥 오길드 손목, 오길드 갑옷 손목 가셔도 되고요. 오길드 손목 갑옷 가셔도 되는데, 그러면 골차, 이제 골드 찬스가 높으면 높을수록 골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두 배, 세 배씩 늘어나거든요. 여기에 갑옷을 그냥 말 그대로 이제 지금 보시는 여기에 황금가죽이라는 장비 아십니까? 황금가죽. 황금가죽 또 골차를 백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갑옷이 있어요. 황금가죽 하나 껴주시면 든든한 이제 골드 앵벌도 같이 겸하기 때문에 황금가죽을 껴주시고, 손목은 이제 떨어지는 이제 그 아이템 그 옵션들을 오길드, 오길드가 제 정의 피해가 붙어있는데 그 떨어지는 이제 정의 피해를 팔씨름을 통해서 이제 팔씨름을 통해서 어느 정도 데미지 이제 상승을 이제 꾀해주고요.
준비되지 않았어.
팔씨름은 제가 아직 마땅히 좋은 게 없어가지고 민첩 달린 걸 쓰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힘 달려 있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힘 달리는 건 자, 제가 힘캐로 해서 먹거나 아니면 파티원들 중에 한 분이 먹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고요. 보른 무기 이제 그 태수가 좋은 게 없어가지고 쿨타임, 쿨타임 달수, 그 쿨타임 감소가 붙을 수 없는 태수가, 쿨타임 감소가 붙을 수 있는 이제 태수가 없을 때는 보른 무기 그냥 무난히 써주시고, 그다음에 갑옷을 황금 가죽을 껴주시면 됩니다. 황금 가죽은 더럽게 잘 나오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파티원들한테 돌라고만 하면 웬만하면 다 줄 거니까.
황금 가죽은 이제 그 골찬이 백 퍼센트까지 붙어요. 아, 최, 무조건 고정이죠. 골찬 백 퍼센트 무조건 기준이고, 적을 때릴 때마다 이제 골드가 쏟아지는 건데 그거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고 그냥 뭐 의식하지 않으면 좀 들어오는 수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그 다음에 태수를 끼는 빌드에서는 지금 보시는 같이 태수를 끼는 빌드에서는 보시면 이제 보른 검을 안 끼기 때문에 보른 검을 안 끼기 때문에 보른 효과 두세 세세 효과, 왕실 반지를 포함해서 보른 두 세를 끼면 두 셋을 끼면 보른 세세 효과에 보시면 모든 기술의 재사용 시간 십 퍼센트 감소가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대비해 가지고 보른 갑옷을 껴주시고요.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보른 갑옷을 껴주고 보른 어깨 갑옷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보른 효과 삼 세 효과가 발동되죠.
준비되지 않았어.
그 다음에 팔씨름을 보시면 팔씨름은 이제 그 보른을 통해서 떨어지는 정피하고 뭐 이런 그 잡다한 옵션들을 팔씨름을 통해서 어느 정도 데미지 상승을 꾀해 주시고요.
기다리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 오길드를 못 갔기, 오길드를 안 갔기 때문에 떨어지는 이제 정의 피해, 오길드 옵션을 잘 보시면 삼 세트 효과가 정에게 주는 피해, 받는 피해는 뭐 별거 없고요.
아직
별, 받는 피해 십오 퍼센트 감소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정에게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제 정피죠. 정피가 이제 십오 퍼센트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메꿔주려고 하기 위해서 이제 팔씨름 통해서, 팔씨름이 언제 발동되냐?
준비되지 않았어.
이 보이는 이제 그 용오름 때문에, 용오름, 용오름. 이 용오름 때 몹들이 끌려오면 끌 때 팔씨름이 발동되고요. 팔씨름이 발동되는 순간부터 오 초까지는, 오 초 이후까지는 이십육 퍼센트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어요.
아직 안 돼.
팔씨름. 이거 오 초 동안 이제 엑스엑스만큼의 추가 피해를 입은 엑스엑스는 이제 최대로 붙을 수 있는 게 삼십 퍼센트까지고요. 요걸 통해서 떨어지는 정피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고요.
준비되지 않았어.
파티원들의 이제 그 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감으로써 이제 그 태수를 감으로써 이제 골찬도 획득하고 떨어지는 정피를 이제 팔씨름을 통해서 이제 회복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은 이제 그 많은 이제 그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궁극적으로 마지막 이제 세팅 이걸로 이제 마무리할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약간 이제 세부적으로 아이템 옵션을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수준으로 갈 거예요.
아직 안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돼. 좀 더 기다리자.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쿨감이 이제 쿨감 해탈 운수기 때문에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
쿨감의 핵심적인 거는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가급적 칠십 퍼센트까지 맞추시고요. 다 맞추지는 못했어요. 요르단은 못 맞췄고요. 거의 뭐 이거 요르단은 못 맞췄고, 지금 몇 부분 이거 보른 특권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모자가 붙어가지고, 아 맞다, 그거 모자가 붙으면 아까 설명 안 드린 것 중에 하나가 그 지금 보시면 이제 그 주요 속성에 모자가 붙어있죠. 주요 속성에 모자가 붙으면 보조 속성에 단일 저항이 붙을 수 없으니까 모자하고 단전은 같이 붙을 수가 없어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모자하고 단전은 같이 붙을 수 없으니까 모자 붙었으면 단일 저항 절대 안 되니까 그거 뭐지 보조 속성 돌린다고 해서 너무 힘 빼지 마시고요. 보시면 그걸 조심하고, 그거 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아이고, 이거 제가 마블 해가지고 안 되는구나.
아직 안 그래.
가장 이제 재감이 붙을 수 있는 부분은 어깨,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깨, 장갑. 기본적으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붙을 수 있는 부분이 어깨, 장갑, 그 다음에 목걸이, 목걸이 팔 퍼센트 붙어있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악세, 악세 전부 다 팔 퍼센트, 이건 조금 하급이긴 하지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쌍수 무기 통해서 일단 이게 기본적으로 모든 장비, 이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것 말고라도 재사용, 재사용 대기 시간 붙을 수 있는 장비고요.
아직 안 그래.
저 특수한 경우로 해서 이제 볼은 풀셋을 껴가지고 재사용 대기 시간 십 퍼센트 땡겼고요. 크림슨 세트를 이제 볼은도 제작이고 크림슨도 제작이야. 크림슨 제작을 통해 가지고 단일 그 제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십 퍼센트를 챙겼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모르 뭐 이렇게 그 제작으로 다 때울 수 있으니까 제일 필요한 건 요르단. 요르단은 요르단은 이제 나중에 없으면 쿨 타임 감소보다는 먼저 물피를 먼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뭐 식사도 하고 이러니까 클랜분들을 모아서 가기는 좀 그러니까 밥도 먹고 해야 하니까 이거 끝나면 제가 공방에 잠깐 해가지고 사냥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근데 공방은 안 걸릴 것 같은데. 근데 공방 운수 있으면 뭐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 이거 천주 스킬인데 이거 무섭다 얘.
아직 안 그래.
얘들아 가자. 이 봐라 이 봐라. 이거 잠수 타고 있죠 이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덤바라키를 이용해가지고 계속 이 번하고 사 번은 스킬 계속적으로. 근데 이게 다 돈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뭐야 이거 다 돌았잖아 이거. 몹이 없잖아.
기다리자.
구름이 안 찍힌다는 거야 이거. 몹 다 도는 거야. 얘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동맹
<laughs> 재탕방이네. 오, 열심히 싸우고 계시네. 이런 데 가면 운수로 가면 좀 뿌듯해요. 운수가 좋은 게 이제 뭐 파티 뭐지, 새벽 같은데 이제 파티 없고 이러면 운수로 그냥 공방 가면 돼요. 공방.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면 같이 잡는데 한 세월 걸릴 것 같아요. 뭐 이 사람도 운수네. 투운수 체제. <laughs> 제가 떠날게요. 투운수 체제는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황금 가죽 끼고 있죠? 황금 가죽. 이건 좀 뭘 아신단 말이에요. 황금 가죽 끼고 있죠? 아까 태수 안 쓸 거면 황금 가죽 끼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골드 삥, 삥 뜯기가 가능하니까. 투운수. <laughs> 이건 제가 나가는 게 맞아요. 뒤늦게 나온 사람이 나가는 게 좋아요. 제까지 있을 필요 없으니까. 황금 가죽 끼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차피 운수할 거 골드도 벌면 좋잖아요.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니도 좋고 이러면서, 님도 좋고 니도 좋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쟤도 좋고 곽한구. 왠지 대충 공방 들어가면 사이즈가 보여요. 랩, 랩으로 보고 사람들 판단하기 그렇지만 수, 사수도죠. 이거 사수도는 이거 그냥 뭐 이건 뭐 사수도는 별로예요. 사수도 이거는 뭐 다 뭐 뭐지 다 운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빠르게 나오시고요. 아, 이, 이 팟은 괜찮다. 이, 이 팟은 괜찮다. 악사 있고. 갑시다 여러분들. 눈치 보지 말고 문 자기 좀 열어요 좀. 아이고 뭐 눈치 싸움 하는 것도 아니고. 눈치 보는 시간에 그냥 악사로 들어가지고 단에다 들어가지고 균여서 파밍하러 가겠다. 혹시 이 사람도 또, 이 사람도 운수는 아니겠지? 절단기 왜 들고 있다 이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참 슬프다. 장비 좀 보고 올걸. 내 균열서 아까워 죽겠네. 잡아줘 얘들아. 운수는 이제 그 뭐지 위치 선정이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최대한 몹들을 많이 죽일 수 있는 이렇게 보이시죠? 아, 천주였네 이거. 천주인 거 꿈에도 생각 못했네. 아, 눈 아파라. 앙금 천주네. 앙금, 앙금 천주예요. 앙금.
오, 장갑 좋다. 오, 야, 이거 뭐 이런 것도 처음 보네. 근데 뭐지, 천주인데 왜 범피를 왜 올렸대?
아직
야, 이 사람 너무 자질구레한 거에 너무 목숨 걸었네. 너무 자질구레한 거에 너무 목숨 거셨다.
아직
와, 저 정도 딜 나와요. 저 정도. 저, 저, 저 성전사 같은 경우 딜 나와요. 뭐 몇 개 이제 그 단자 안 붙는 부분이, 아니 단자란다. 안 붙는 부분이 있지만. 아, 근데 이게 운, 운수하기 힘드네. 이거 참. 눈이 아파 죽겠네. 계속 스킬 사, 자동 시전을 통해 가지고 계속 트니까 난 할 거는 폭장만 걸어주면 돼요. 저는 일, 이, 삼, 사 전부 다 다 같이 걸어버려요. 해탈하고. 그냥 계속 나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중간을 가지고 몹들을 얼만큼 얼만큼 많이 모으냐가 제일 중요해요. 운수는. 운수는 또 가급적 강제 이동키, 그 지금 보시는 이 쿨감 해탈 수도는요, 가급적 강제 이동키 써준 게 좋은데 뭐 안 써도 무방하긴 한데 가급적 강제 이동키 써준 게 좋아요. 확실히. 저도 아직 강제 이동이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아, 내면 식차는 그냥 안 쓰는 게 낫겠다. 그냥 어차피 공격 넘치니까 폭장 다 걸어버리세요. 어차피 셰프 율법 플러스 해탈 통해가지고 모든 몹들한테, 물론 한 몹한테 이중첩으로 이제 그 이중첩으로 이중 이중첩으로 폭장 걸 이유는 전혀 없고요.
강한
보통 보는 족족 그대로 그 공격, 그 뭐지, 폭장 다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스킬 데미지는 고변산인 건 아는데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는 잘 몰라요. 저도 고변산인 건 아는데 저도 죄송해요. 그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스킬 데미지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렇게 좋지 않다, 그것만 알고 있어요. 그 계산법을 봤는데 찾아봤는데 검색으로 잘 안 나오더라고.
죄송해요. 아직까지 아는 걸 쿨감하고 여러가지 스킬 곱하기 들어가는 건 아는데 계산기를 따로 써야 하는데 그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대충이라도 설명드리려고 제가 알아봤었는데 죄송해요, 인파이터님.
아직 안
제가 고, 고, 계속 알고 알아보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어떤 뭐지 정확하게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 있는 글이 없어가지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이렇게 몹들을 한가운데로 있잖아요. 최대한 많이 있잖아요. 그 최대한 많이 땡겨올 수 있는 대로 몹들을 최대한 있잖아요. 위치 선정해가지고 용오름 통해가지고 용오름 가우치 한두 번 정도만 써주시고요. 몹들을 모은 다음에 있는 대로 몹들한테 폭장 다 걸어버리면 돼요. 지금 보신 것 같이. 폭장 걸면 저는 내 갈 길 가면 되고요. 뭐 아이템 먹고 싶으면 그 자리에서 계속 있으시고, 내면 안식처 계속 써주고, 내면 안식처 계속 깔아, 쿨 때마다 깔아주시고요. 내면 안식처 쿨도 진짜 빠르게 잘 굴러가요. 잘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면 안식처도 쿨 때마다 바로바로 써주세요. 상관없어요. 내면 안식처가 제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 이제 그 해탈, 그 해탈 트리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다고 하면 그 떨어지는 이제 강인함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유용한 스킬이다 보니까 그러면서 몹들이 주는 이제 받는 피해도 늘려주니까 금단이 좋을 거예요. 금단. 아, 블루님 고마워요. 서로서로 고변산. 음. 아, 아 스킬 추대면 어떤 사람이 근데 그 고변산을 해가지고 제가 잘못 알았구나. 곱하기 이제 서로 이제 하변산이고. 음, 일단 글이 제대로 정리된 게 없어가지고, 정리된 게 없어가지고 스킬 피해끼리는 그렇구나.
준비되지 않았어.
음, 곱하기로 들어가는 거구나. 못 떴죠?
지금 현재로서는 쌍극 지활이 좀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취향이에요. 개취예요. 개취. 재감 지능 쌍극도 괜찮고요. 지활 쌍극도 괜찮아요. 둘 다 쿨감 맞출 생각이 없는, 어느 정도 적당히만 맞추고 맞출 생각 없는 분들은 뭐 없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직 안
지활로 가는 게 좋고, 왜냐면 활력이 칠백오십이니까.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클랜에서는 무조건 빠르게 보스 잡고 바로 클리어해가지고 다시 새로운 문 여는 형식인데, 사람들이 이거 모르, 그 클랜에서만 파티해 보신 분들 아마 모를 거예요. 저도 몰랐었는데 공방에서 플레이는요, 무조건 그거 뭐지, 균열 다 깨기 전에 무조건 끝까지 가더라고요. 균열석이 서로서로 아쉬워서 그런지. 그래가지고 이거 조심하셔야 해요. 이거 때문에 오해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왜 우리한테 왜 그런 크론이 뭐지 뭐지 매 비매너 했다고 하면서 신고 들어왔길래 뭔가 싶어가지고 봤는데, 보니까 이거 크론이 하던 대로 그냥 공방 가가지고 그냥 그 하는 거 같이 그냥 문을 닫았더라고. 문을 닫았다고 몰라가지고. 근데 물, 물론 문 연 사람은 우리 클랜이었고요. 우리 클랜원인데, 문 연 사람도 우리 클랜인데 문 닫은 사람도 우리 클랜원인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공방에서의 이제 기본적인 이제 게임 진행이랑 클랜들이 클랜 내에서 하는 거랑 게임에서 떨어 이제 차이가 나는 그 갭차 때문이더라고요. 공방에서는 이제 균열을 끝까지 돌더라고요. 보스 잡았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공방, 공방 말 그대로 그냥 랜덤으로 등장하는 공방. 그냥 그거 가지고 갑자기 그걸 욕, 욕 뭐지? 뭐 비면했다고 뭐 하니까 제가 황당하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이 갑자기 문 닫지 마세요 이런 말 한 것도 없고 그냥 닫았다. 당연히 하던 대로 그냥 닫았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아니 그런 오해 받을 바에 차라리 그냥 닫지 말라고. 좀 그렇더라고요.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 클랜 뭐 쓰레기니 뭐 이렇게 하니까 어 진짜 좀 황당하더라고요. 과연 이게 비매너인지 모르겠네. 문 연 사람이 문 닫겠다는데 왜? 그럼 자기들이 열지 뭐. 그러면 또 문 계속 다 돌고 싶으시면 말을 하든가. 저도 황당해가지고 그래 공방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참. 인벤에 글 올려놨더라고. 그 원래 저희가 제가 뭐지 어떻게 되는지 글은 삭제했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괜히 그런 오해 살 수도 있으니까. 맞나? 그 그때 아마 그거 맞을 거예요, 제 생각에. 음. 이런 식으로 그래.
아직 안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하고요. 기본 피해량 이십, 이십, 삼십, 삼십, 사십, 사십, 십, 십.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최고 레벨 몰라요. 저보다 높은 사람 지금은 없을 거예요. 일반인들은 방송 한 사람 같이 이렇게 레벨 높을 수가 없죠. 칠십 퍼센트 정도 맞추면 좀 편할 거예요. 육십칠 퍼센트도 되고요. 권장 사양은 칠십 퍼센트. 권장 사양은. 이 사람도 끝까지 갈락하네. 나, 나 그냥 나가고 싶은데. 이렇게 운수는 위치 선정만 잘해가지고 요놈만 써주고 이렇게 폭장 최대한 몹들을 많이 모으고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모으죠. 이렇게 많이 모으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 중간쯤, 이 중간에 텅 비어 있죠. 요, 요 내 시, 시야 테두리 마우스 포인트 잡으세요. 이 시야 테두리에 있는 몹들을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을 이제 가장 완벽하게 잡는 게 중요해요. 보시는 것 같이. 잠시만요. 이건 몹이 없어가지고 안 되고. 이런 같은 경우는 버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요, 여기 쪽 몹 있죠? 그러면 요, 요 정도 가가지고, 요 정도 가지고 요걸로 쓰면, 아이고, 좀 더 갔어야 하네. 여기 있는 그 몹까지 끌어오고, 요 밑에 있는 몹들까지 끌어오죠. 한 번에 많은 몹들을 모으는 식으로 위치 선정이 제일 중요해요. 이거는 계속 하다 보면 금방금방 이제 그, 금방금방 이제 그 센스가 이제 계속 익혀지니까 이건 계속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위치 선정. 쿨, 비치는 이제 그 비치부드는 쿨감이 제 그 개치입니다. 개치. 안 맞추는 사람들도 있고요. 맞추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냥 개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해탈 통해서 이제 위치 선정을 위해서 이제 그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가 해탈 수도는 위치 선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격탈 통해서 이제 위치 선정을 꾀하고요.
아직 안 됩니다.
근데 운수는 디피가 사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도관의 신단 먹어도 그렇게 재미를 못 봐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앞서 나가봐야 별거 없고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안 되겠다. 뭐야, 난 마을로 갈라 그랬는데. 배고파 죽을 뻔.
이렇게 운수는 시작하시면 되고요.
아직 안 되지.
운수는 이렇게요. 이 아이템에 대한 거는 아이템 같은 거는 저희 아프리카 방송국에 오늘이나 오늘 밥 먹고 작업 좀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아니면 좀 늦으면 뭐 내일 올리든가. 이렇게 운수는 하시면 되고요. 가장 핵심적인 것만 기억, 기억하시면요. 그 위치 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치 선정. 위치 선정만 어느 정도 하면 운수는 벌써 한 팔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요.
아직 준비되지 않.
운수가 쿨감 칠십 퍼센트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운수가 아니고 쿨 타임 감소 해탈 운수. 해탈을 통해 가지고 보시면 강인함이 삼천육백에서 칠천이백 되죠. 쿨 타임 감소 해탈 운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쿨 타임을 맞추면 이제 보시면 눈부신 섬광 쿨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쿨 타임 감소 쿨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
그 다음에 내면의 안식처 쿨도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이 모든 중요한 스킬들 쿨이 빠르게 이렇게 돌기 때문에 해탈도 그렇고, 첫 번째는 해탈. 첫 번째는 해탈을 통한 이제 강인한 뻥튀기, 두 번째는 눈부신 섬광을 통한 공력 수급 플러스 강인한, 아, 공력 수급 플러스 파티원들 딜 안정. 세 번째는 내면의 안식처를 통한 몹들 데미지 뻥튀기 라고 생각하시면, 그래가지고 쿨감으로 가시는 게 좋다, 좋습니다.
준비되지 않.